낙모닝. 오늘은 부담스럽지 않은 주제로 자막 안 달고 이것저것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일단 댓글 질문부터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조낙타님, 블로그를 하나 더 개설을 해둔 것을 활성화하려고 합니다. 기존의 블로그는 애드포스트 수익을 받고 있습니다. 신청하려고 하니 애드포스트에 기존의 블로그 외에 하나만 더 등록하면 끝인가요? 맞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만약에 한 개 운영을 하고 있다가 두 번째 거를 만약에 부블로그를 팠어요. 그렇게 해서 부블로그를 열심히 키우고 애드포스트 신청을 할 때에는 부블로그 애드포스트 들어가면 안 되고 본블로그 계정으로 들어가서 미디어 등록을 추가로 하면 됩니다. 어, 그리고 혹시 티스토리 워드프레스 강의 올리시는 분들처럼 네이버 블로그 개설부터 세팅 방법까지 올려주실 생각 없습니까? 라고 하셨는데, 아, 저는 이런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워드프레스 할 때도 마찬가지였고 초반에 뭔가 이렇게 세팅을 하는 방법이나 좀 그런 거는 안 올립니다. 그 왜냐하면 최소한의 기초적인 거는 뭐 네이버든 구글이든 인터넷 검색만 하면은, 아니면은 유튜브에서도 기초 세팅하는 방법이 정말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 굳이 내가 딱히 따라 해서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할 필요는 없는 게, 그 정도는 그 정도는 초반에 누구든지 의지만 있으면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잘 알려드리진 않습니다. 블로그 개설 세팅은 그냥 만들어서 <laughs> 쓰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세팅하는 것도 글이 어느 정도 좀 쌓이고 최소한 한 뭐 한두 달 해보고 그 다음에 해도 됩니다. 뭐 카테고리 설정만 대충 해놓고 글을 써도 어차피 초반에 백날 세팅 잘해봤자 검색이 안 되기 때문에 상위 노출하기 힘들어요. 뭐 얻어 걸려서 스마트 블로그에 몇 개 나올 수는 있긴 하지만 그렇게 막 초반에 세팅을 엄청나게 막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뭐 워드프레스든 블로그든 제가 초반에 이런 세팅하는 기술적인 거는 전혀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별로 안 중요해서. 그리고 제가 강의할 때는 네이버 블로그 세팅 방법이 조금 나와 있기는 한데 제 강의를 들으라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인터넷에만 찾아보면 충분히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 않는다. 그리고 여기서 진짜 제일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네이버 카페 같은 데 잘 찾아보세요. 그런 데 가면은, 그러니까 사기꾼 한 명이 운영하는 카페 이런 데 말고 <laughs> 잘 찾아보면 초보들을 위한 네이버 카페가 많습니다. 그런 데를 찾아서 검색을 해보셔도 되고요. 그래도 뭐 이렇게 좀 매몰차게 제가 안 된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블로그 개설, 제가 개설 만드는 거는 모르겠는데 일단 초반에 제 부블로그 지금 현재 세팅되어 있는 거는 보여드릴게요. 한번 그 보여드리는 정도는 뭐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조만간에 제가 한번 가볍게 보여드릴게요. 또 은근히 들어가면 이 세팅이 종류가 좀 많기는 해요. 생각해보니까 뭐 스킨 이런 거 말고 그냥 프롤로그 설정부터 해서 뭐 첫 페이지 뭐 몇 개 보이는 거 이런 것들이 있긴 있는데 제가 아는 세팅 방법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애드센스 광고 관련해서 몇몇 분이 좀 좋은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정보 공유가 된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도 광고 궁금하신 분들은 다른 사람들 댓글 어떻게 달았는지 한번 보시고 한번 이렇게 조금씩 변화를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 지금 제가 여행 블로그를 주력으로 하다 보니까 장단점이 있는데 단점에 대해서만 <laughs> 얘기를 좀 해볼게요. 요즘 최근에 좀 많이 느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게 저는 혼자잖아요. 지금 혼자. 그러다 보니까 체험단이나 뭐 협찬 같은 게 이 인이 많다. 이 인 이상이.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뭐 삼 인이나 사 인이 또 많은 것도 아니에요. 대부분 다 모든 식사 자리나 뭐 이런 것들은 이 인 위주가 많다 보니까 제가 못 가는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럼 특히나 막 어디 집 근처야 아니면 회사 근처인데 맛있는 데가 있어요. 근데 가고 싶어. 갈 사람이 없어. 그러면 너무 슬픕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유일하게 같이 가고 있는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한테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제가 가자고 해요. 뭐 많으면 일주일에 한 번, 적으면 한 이, 삼 주에 한 번씩 그 친구를 불러서 야, 이번엔 홍대 와라. 이번에 을지로다. 이번에 성수다. 교대다. 교대. 거의 지하철 이 호선 라인으로 해서 맛집들이 좀 많이 있어요. 강남이나 이런 데까지. 이번에 한우 먹자. 초밥이다. 초밥. 그렇게 해서 배 터지게 친구를 먹이고 있습니다. 거의 <laughs> 먹이면서 이제 커피만 얻어 먹는 거죠. 그 밥은 어차피 협찬이니까 제가 사는 거고. 근데 그런 것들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할 때마다 좀 많이 이게 느낍니다. 연애를 해야 되나. <laughs> 근데 그걸 진짜 모르겠어요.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오늘 또 별의별 말 다 얘기한다. 좀 가볍게 그냥 이야기 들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처럼 솔로인 사람들은 맛집이나 여행 블로그를 할 때 좀 단점이 많다. 그러니까 숙박 같은 경우는 금요일, 토요일 숙박이 대부분 안 됩니다. 그래서 뭐 혼자 만약에 갈 수 있다 하더라도 금요일, 토요일 숙박이 안 되기 때문에 일요일이나 월요일 숙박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직장인 또 연차도 써야 되고 하다 보니까 숙박은 뭐 이 인 제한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혼자 가도 상관은 없지만 좋은 숙박 있잖아요. 좋은 숙박, 호텔이나 이런 데 만약에 비싼 데야. 약간 혼자 갔을 때 좀 현타가 옵니다. <laughs> 아, 이런 좋은 데를 나 혼자 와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고, 그래서 만약에 누구 예를 들어서 제가 막 소개팅을 해요. 그러면은 어떻게 생각할지 좀 궁금합니다. 아, 이게 나를 블로그 많이 하는 그 에스엔에스에 미친 인간으로 생각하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도 하고, 만약에 제가 이렇게 만나잖아요. 자, 소개팅 했어. 아, 안녕하세요. 저 지금 그냥 직장인이고요. 네, 취미로 네이버 블로그 합니다. 어, 유튜브도 좀, 유튜브는 얘기 안 해요. 일단 부끄러우니까. 그러면 아, 네이버 블로그 하는데요. 그냥 뭐 이렇게 여행 다니면서 포스팅하고 가끔씩 협찬 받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상대방의 반응이 어떨까? 좀 궁금합니다. 아직까지 뭐 제가 대놓고 막 그렇게 얘기하면서 막 블로그를 한다고 얘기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아니 최근에 뭐 소개팅을 한 적이 없지 뭐. 상대방의 입장에서 어? 괜찮은데 라고 생각을 할까? 뭐 그래도 공짜로 뭐 음식이나 이런 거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죠, 나이. 이제 저도 제 채널 이제 그 대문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삼십 대 아재의 무슨 이야기잖아요. 사십 대 되면은 사십 대로 바꿔야겠네. 근데 여행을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다닐 수 있을까? 물론 그냥 가볍게 여행하는 건 좋지만 이 여행을 업으로 삼아서 정말 여행 인플루언서에 미친 인간처럼 매번 만약에 돌아다니고 여행을 하기에는 나중에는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이게 좀 딸리지 않을까? 평생 언제까지 여행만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직장을 그만두고 정말 여행을 업으로 해서 블로그를 미친 듯이 그냥 할 수 있을까? 언제까지? 그런 생각도 좀 많이 들고, 물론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은 한창 여행 블로그 운영하는 거 좋아요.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네이버에서는 그리고 여행 인플루언서를 정말 많이 뽑기 때문에 그 여행에 대한 수요는 계속 늘어날 거다. 그 인플루언서들 많이 쓰는 키워드 챌린지에서 진짜 키워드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계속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뭐 젊을 때는 당연히 여행을 하면 좋겠지만 어, 어느 정도 경제적인 문제나 만약에 시간적인 문제 또는 개인적인 문제, 만약에 결혼을 당장 했어. 그러면은 제가 뭐 매번 여행을 다닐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걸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도 좀 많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좀 현타가 많이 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는 어디 여행을 간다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제가 부산을 내려가요. 이번 주에 부산을 가는데 예전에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막 다녔는데 지금은 인플루언서들 키워드 챌린지에 쓸 수 있는 주제들에 맞는 지역을 가야 된다. 그게 조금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순수하게 여행 목적으로 갈 수 있는 게 아니다. 약간 일하는 느낌으로 이번에는 어디 가서 포스팅도 해야지, 이거 사진 찍어야 된다, 그런 것들이 좀 많고 자유로운 여행을 할 수가 없다. 물론 웬만한 관광지는 다 키워드 챌린지에 포함이 되어 있긴 한데 그래도 검색을 하는 것 자체가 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그래서 백 퍼센트 나만을 위한 그런 여행은 지금 아닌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 여행 자체로는 뭐 협찬을 받던 원고료 있는 것들을 조금 조금 받지만 먹고 살기는 힘들다. 일단은 교통비가 무조건 들어가잖아요. 뭐 비행기를 타든지 케이티엑스나 버스나 기본 몇만 원에서 십만 원 이상이 들어갑니다. 한번 갈 때마다. 그리고 숙박 같은 경우도 제가 말했죠. 금요일, 토요일 같은 경우는 숙박이 힘들기 때문에 한계가 있다. 한계가. 매번 갈 때마다 협찬을 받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있고, 맛집 같은 경우는 협찬이 정말 많지만 이번 같은 경우는 제가 협찬을 하나도 안 해요. 이유는 한 몇 개씩 받다 보니까 거기에 미리 예약도 해야 되고 가서 시간 맞춰서 그 지역도 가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발이 많이 묶여 있다. 여행에 대한 그런 장소의 장소 이동이 좀 원활하지가 않아서 최대한 좀 자유로운 여행을 위해서 숙박이나 이런 것들도 지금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쓴다. 돈을 돈을 벌어도 모자랄 판에 결국은 쓰기 때문에 진짜. 근데 돈을 많이 벌면서 아니면 전업으로 여행 인플루언서 하는 사람들은 상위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될까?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뭐 최적부를 운영하고 있거나 아니면 뭐 여행 작가라든지 분명히 본업이 다 있을 거예요. 그런 본업을 하면서 여행을 계속 뭐 강의를 저처럼 하던 아니면 오프라인 강의, 온라인 강의, 전자책을 내거나 일반 도서를 내거나 회사를 다니거나 부수입이 뭐든지 다 있다. 그렇게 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지, 진짜 네이버 블로그 하나만으로 여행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사는 사람은 거의 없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블로그를 경제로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것들이고, 만약에 인플루언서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게 <laughs> 되고 나서 더 힘들어요. 한 세 배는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지금 예전에는 그냥 일 일 일 포스팅만 하면서 부담 없이 했는데 지금은 거의 뭐 일 일 이 포스팅, 삼 포스팅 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매주 주말엔 어디 나가서 포스팅할 것들 주제 찾으면서 다녀야 되고, 평일에는 회사 다니면서 글 쓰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정말 후딱 지나간다. 뭐 이런 문제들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봤는데, 꾸준하게 글을 쓰는 것도 정말 힘들고 여행도 자기가 맞아야지 다닐 수 있는 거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조금씩 간다거나 뭐 오래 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블로그를. 제가 아무리 백날 얘기를 해봐도 <laughs> 끝까지 하는 사람 진짜 별로 없어요. 그리고 너무 조회수에 목숨 걸지 마라. 조회수는 뭐 오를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고 그런 겁니다. 나중에 글이 쌓이다 보면 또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거고, 그리고 또 네이버 로직이나 알고리즘이 바뀌어서 갑자기 또 내려갈 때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하루하루 일희일비 하지 마라. 저도 지금 뭐 한 사천, 오천 나오다가 요즘에 한 이천에서 삼천 나올까 말까 하거든요. 그러면 옛날에 제가 목표가 조회수 천이었어요, 진짜. 아, 나 더 이상 네이버 블로그 조회수 천만 되면은 바랄 게 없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막상 천이 되잖아요, 사람이. 계속 욕심이 생깁니다. 그러면 천이 되면 이천 되고 싶고 삼천 되고 싶고 사천 되고 싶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끝이 없어요, 인간의 욕심이. 물론 하루에 삼 포스팅, 사 포스팅 계속 많이 하면 조회수는 오르겠죠. 근데 본인의 체력이나 시간이 정해진 것도 있고 너무 무리를 하면 안 된다. 중요한 거는 꾸준하게 끝까지 갈 수 있는 나만의 흐름이나 페이스를 만들어서 가다 보면은 뭐 좋은 일도 있는 거고, 그 중에 포스팅 하나가 떡상해서 뭐 조회수가 많이 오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겁니다. 그렇다 해서 막 실질적으로 저한테 엄청난 도움이 되거나 뭔가 협찬이 갑자기 많이 들어오거나 이런 건 없어요. 진짜 한 조회수 일 방문자 한 팔천에서 만 정도는 계속 유지가 돼야지 그나마 협찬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오긴 할 것 같은데, 저는 아직 그 수준까지도 가지는 못했기 때문에 좀 욕심을 내려놨습니다. 정말 이 삶과, 아, 삶이지, 일과 블로그의 이 균형